I got the cash in the bag.
홍콩 유명 모델이자 유명 인플루언서인 여성이 참혹한 모습으로 발견돼 모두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녀를 해친 범인은 바로 전남편과 그의 가족이었습니다. 전남편은 사기 전과가 있었고 시아버지는 전직 경찰이었으며 전남편의 친형은 피해자의 운전기사였습니다. 이들은 도대체 어떤 깊은 원한이 있기에 이토록 잔인하게 그녀를 살해한 걸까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1994년 홍콩. 애비 초이의 본명은 차이티엔 펑으로 1994년 홍콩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재벌 2세로 그녀의 집안은 수백억을 보유한 알아주는 부자였습니다. 그녀는 집안의 장녀로 그녀 밑으로 두 명의 동생이 있었습니다. 2012년 18살 무렵 그녀는 모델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녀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엘르, 보그, 하퍼스 바자르 등 유명 잡지에 등장하며 모델로 활동했고 그 영향력을 인정받아 세계 4대 패션쇼 중 하나인 파리 패션 위크에도 자주 초청받았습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8일 전에는 프랑스 패션 잡지 로피시엘의 인터넷판 표지를 장식하는 등 세계 패션계의 주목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유명 모델이면서 SNS 15만 명의 팔로워를 가진 인플루언서이기도 했습니다. 초이는 유명 인사들과도 가깝게 지냈는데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홍콩 4대 천왕으로 잘 알려진 배우 곽부성의 아내 팡위안과도 매우 친해 집까지 드나드는 사이였습니다. 그녀의 성공에는 그녀 집안의 든든한 뒷배경이 있기는 했지만 무엇보다 초이 본인의 재능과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2016년 초이는 홍콩의 유명 쌀국수 프랜차이즈 음식점 탄자이 쌀국수 창업주의 아들 크리스와 결혼합니다. 그리고 두 명의 아이를 낳습니다. 참고로 탄자이 쌀국수는 홍콩 내 수백 개의 체인점을 가진 유명한 음식점 브랜드입니다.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초이는 크리스와 결혼식만 올리고 혼인신고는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크리스는 초이의 두 번째 남편입니다. 초이가 15살 학생일 때 그녀는 광항지라는 남성을 만납니다. 두 사람은 첫눈에 반해 곧 연인이 됩니다. 18살이 된 초이는 광항지와 혼인신고를 하고 일남 일녀를 낳습니다. 광항지는 초이와 달리 평범한 집안의 아들이었습니다. 부유했던 초이는 남편은 물론 남편의 가족들까지 물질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며 실질적인 가장 역할을 합니다. 일정한 직업이 없던 남편은 아내 초이를 꼬드겨 사업을 하겠다며 100만 홍콩 달러, 우리 돈 약 1억 6천만 원을 뜯어냅니다. 광항지는 그 돈으로 홍콩식 와플, 지단자이 가게를 차리지만 얼마 가지 못해 폭삭 망하고 맙니다. 그러나 초이는 남편 광항지를 탓하기는커녕 괜찮다며 격려하고 용기를 줍니다.
또 초이는 광항지의 친형 광항걸이 회사를 차리는데 자금을 보태며 도움을 줍니다. 남편 광항지와 그의 가족은 초이의 마음 씀씀이와 도움에 고마워하기보다 그런 그녀의 도움을 당연하게 생각하며 항상 더 많은 것을 원했습니다. 2014년 남편 광항지가 500만 홍콩달러의 사기극을 벌여 사기죄로 형사 입건되기도 합니다. 초이와 광항지 사이에 자주 다툼이 생기면서 결혼한 지 약 3년 만에 두 사람은 이혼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양육권은 남편 광항지가 모두 가져갑니다. 2016년 초이는 재혼해 다시 두 아이를 낳습니다. 초이는 새로운 가정을 꾸리고 커리어를 쌓아가며 앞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남편 광항지는 제대로 된 직장조차 가지지 못해 초이가 주는 두 아이의 양육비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광항지가 제대로 된 사람 구실은 못하지만 그래도 두 아이의 아빠라는 생각에 마음이 약한 초이는 계속해서 그를 금전적으로 도와줍니다. 그것도 전남편뿐만 아니라 전남편의 가족 모두를 말이죠. 초이는 전남편의 친형 광항걸을 개인 운전기사로 고용합니다. 광항걸은 자기 개인 SNS에 비싼 차와 호화로운 호텔, 레스토랑 등 여유로운 생활을 하는 듯한 사진을 올리며 사람들에게 돈이 있는 척 자랑했는데 이 모든 건 동생의 전환에 초이의 도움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광항지와 이혼한 지 4년이 지난 2019년 초이는 최고급 주택가 카두리힐에 있는 1억 홍콩달러에 달하는 호화 아파트를 한 채 삽니다. 그러나 세금을 회피할 목적으로 전 시아버지 명의를 빌려 아파트를 사는 크나큰 실수를 하게 됩니다. 즉 실질적으로 초이의 재산이고 집이지만 형식적으로는 전 시아버지의 재산이 되는 겁니다. 이 고급 아파트에서 전남편과 그의 가족, 두 명의 아이가 함께 생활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초이는 몰랐습니다. 지금의 선택이 그녀 인생의 가장 뼈아픈 실수라는 것을요. 초이가 이 아파트를 처분하려고 하자 전남편과 그의 가족이 격렬히 반대하고 나섭니다. 시아버지 광구가 말합니다. 집을 팔기만 해봐라. 널 없애줄 테니. 이렇게 말하는 시아버지 광구는 어떤 사람일까요? 그는 전직 경찰로 표창까지 받았었지만 그의 본성은 그리 좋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2005년 그는 한 사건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사건 피해 여성을 조사한다는 핑계로 여러 차례 연락해 피해 여성을 상대로 몹쓸 짓을 했다는 혐의를 받습니다. 광구는 법정에 서지 않는 대신 스스로 경찰직에서 물러나는 것으로 사건을 마무리합니다. 이 최고급 아파트의 명의는 시아버지 광구의 이름으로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아파트를 돈 주고 산 사람은 초이입니다. 그녀가 아파트를 살 때 돈을 지불했다는 증거를 법원에 제출하면 그녀는 문제없이 아파트를 처분할 수 있습니다. 친형 광한거를 뺀 전남편과 다른 가족은 모두 직업이 없습니다. 물론 자신들 소유의 집도 없습니다.
친형 광한걸이 직업이 있다고는 하나 초이의 개인 운전기사이고 사실상 이들은 아이들을 앞세워 초이에게 모두 기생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초이가 이들과의 관계를 정리한다면 자신들의 호화로운 생활은 이대로 끝입니다. 그동안 초이가 이들의 생활을 봐주고 편의를 제공한 것은 모두 두 아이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전남편과 그의 가족은 초이의 고급 아파트가 본인들 소유라고 생각합니다. 초이는 광항지와 이혼하고 무려 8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들에게 매달 꼬박꼬박 생활비를 주는 것은 물론이고 최고급 아파트에서 무상으로 거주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더니 그녀의 호의가 이들에게는 당연한 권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초이의 전 시아버지 광구는 이 최고급 아파트를 지키기 위해 최악의 수를 씁니다. 초이는 크리스와 재혼했지만 혼인신고는 하지 않았지. 초이가 없어지면 이 집은 당연히 우리 것이 된다고. 초이가 사망할 경우 전남편 광항지가 데리고 있는 두 아이가 초이의 재산 일부를 상속받게 될 것이므로 광씨 가족은 초이의 재산 일부를 자신들이 갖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미소를 짓습니다. 2023년 2월 21일 사건 당일 초이는 광항지의 친형 광한걸이 운전하는 자신의 차를 타고 광항지 아이 사이에서 낳은 첫째 딸을 데리러 갑니다. 경찰 보고서에 따르면 차를 몰던 광한걸이 어느 한 터널에서 차를 세웁니다. 잠시 후 전남편 광항지가 차에 탑니다. 초이는 잠시 당황하지만 별일 아닐 거라고 생각해 이들의 행동에 별다른 경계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무방비 상태로 있는 초이에게 광항지, 광한걸 두 사람이 무력을 사용합니다. 이후 이들은 7인승 승합차를 끌고 온 시아버지 광구와 합류해 함께 타이포의 한 허름한 주택으로 갑니다. 집 앞에는 산이 있고 뒤에는 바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하루에 5,000톤 이상의 쓰레기를 태워 처리할 수 있는 엄청난 규모의 대형 쓰레기 매립지가 있습니다. 한때 경찰밥을 먹었던 광구는 여기가 자신들의 범행을 숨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라는 걸 한눈에 눈치챕니다. 초이를 처리한 뒤 바다에 던질 수도 있고 산에 묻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여차하면 쓰레기 매립지에서 태워버릴 수도 있죠. 광씨 가족은 사건 발생 2주 전에 이 주택을 임대했습니다. 그들은 사전에 철저하게 범행을 계획했습니다. 광씨 가족은 초이를 자신들이 임대한 주택으로 옮긴 후 처리합니다. 그리고 신체 일부를 차에 실어 산이나 바다로 나눠 버렸습니다. 당시 인근 주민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날 새벽 유달리 전기톱 소리 같은 소리가 아주 크게 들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났을 줄은 꿈에도 몰랐기 때문에 아무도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2월 21일 저녁, 아내 초이가 보이지 않자 남편 크리스는 걱정이 됩니다. 그는 아내의 운전기사 광한걸에게 전화합니다. 광한걸은 초이가 큰딸을 데리러 가는 길에 갑자기 차에서 내려 어디론가 갔다고 말합니다. 크리스가 묻습니다. 어디 간다고 말하지 않았나요?
광한걸은 초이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버렸다고 말합니다. 크리스는 그의 대답이 매우 수상했습니다. 그는 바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2월 24일 경찰은 광씨 가족의 행동을 수상히 여겨 그들을 조사합니다. 그런데 전남편 광항지의 행방이 묘연했습니다. 초이의 친구들은 200만 홍콩 달러, 우리 돈 약 3억 3천만 원의 현상금을 걸고 광항지의 행방에 대한 제보를 받습니다. 경찰은 광한걸에게 차량 블랙박스 영상을 요구하지만 블랙박스는 고장난 상태였습니다. 할 수 없이 경찰은 CCTV에 초이의 마지막 모습이 찍힌 장소를 기점으로 광씨 가족의 행적을 조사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타이포의 한 주택에 간 사실을 발견합니다. 경찰은 즉시 그 집을 급습합니다. 집안은 고요하고 인기척도 없었습니다. 집에 들어선 순간 경찰은 눈앞에 펼쳐진 끔찍한 모습에 경악했습니다. 집안은 온통 방수포로 덮여 있었고 창문은 테이프가 덕지덕지 붙어 있었습니다. 방 안에는 침대 같은 기본적인 가구도 보이지 않았는데 한 경찰의 눈에 냉장고가 들어왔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어보니 냉장고 안에는 사람 다리로 추정되는 신체의 일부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방 안에서 우의, 장갑, 마스크, 고기 분쇄기, 전기톱 망치 등 범상치 않은 도구들이 발견됩니다. 방 한편에 에르메스 핸드백 하나가 놓여 있었는데 그 안에는 초이의 신분증이 들어있었습니다. 경찰은 경찰견, 특수부대 잠수부, 드론 등을 총동원해 인근 지역을 샅샅이 수색합니다. 2월 25일 오후 홍콩 란타우섬에서 쾌속정을 타고 국외로 도주하려던 광항지가 그를 추적 중이던 경찰에 체포됩니다. 당시 광항지는 50만 홍콩 달러와 400만 홍콩 달러에 달하는 명품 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2월 26일 오후 경찰은 타이포의 문제의 주택에서 50cm짜리 솥을 하나 발견합니다. 솥 안에는 초이의 머리뼈가 있었습니다. 머리의 오른쪽 뒤쪽에 가로 6.5cm, 세로 5.5cm 크기의 큰 상처가 있었는데 경찰은 권총에 의해 생긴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솥에는 초이 외에도 당근 조각과 무 등이 들어있었습니다. 광씨 가족의 증언에 따르면 그들은 초이를 음식물 쓰레기처럼 만들어 처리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 말이 맞기를 바랍니다. 경찰은 초이를 살해한 혐의로 전남편 광항지, 시아버지 광구, 친형 광한걸 그리고 공무집행방해죄로 어머니를 체포합니다. 그리고 두 명의 용의자를 추가 체포하는데 한 명은 시아버지 광구의 내연녀 오지영이었고 또 다른 한 명은 선박 대여업을 하는 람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오지영은 심수구 안마가게에 일하는 직원으로 사건 발생 몇 달 전부터 초이의 전 시아버지 광구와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녀는 그를 도와 범죄 현장으로 쓰인 타이포의 주택을 빌렸습니다. 람은 관광지의 도주를 도운 혐의로 체포됩니다. 현재 이들의 재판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초이의 사망 소식이 알려지자 그녀의 SNS에는 그녀를 애도하는 댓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면수심, 초이의 전남편과 그의 가족이 제대로 된 죗값을 꼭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